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함. 우리 2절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안 들리는 관계로 그냥 이렇게 갈게요. 들리죠? 이제? 안 들려요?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팀 청년부 팀 모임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네, 오늘도 예배 가운데 말씀을 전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을 깨닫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잘 오셨고요. 네, 오늘 2월 7일, 2월 첫 주예요. 벌써 2월 첫 주에 또 함께하는 우리 모임 시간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해요. 오늘은 몇 가지 좀 여러분 광고하고 좀 시작을 해보려고요. 첫 번째 광고는 뭐냐면요. 저희가 이 지난번에 했던 짠 토스트 1회 때 이제 음악이 있고 사연이 있는, 찬양이 있고 토크가 있는 이 토스트 우리가 1회를 진행했었는데 우리 2회를 이번에 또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이 2회의 주제는 오늘 하루라는 주제예요. 오늘 하루. 그래서 하루하루를 조금 특별하게 보내시는 분들을 저희가 좀 초대해서 같이 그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고 또 그런 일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한번 좀 쉐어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좀 가져보려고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하루, 내가 혹시 오늘 하루 좀 특별하게 살고 싶다, 살고 있다 하시는 분, 저희에게 제보를 해주셔도 좋고요. 네, 그래서 저희 이번에 2월 20일 토요일 날 저녁 7시에 팀 청년부 라이브 스트림 통해서 같이 진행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많이 참석해 주시고 또 함께 성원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저희 지금 일단 세 분의 게스트 저희가 모시려고 하는데, 네, 이분들 굉장히 그래도 나름대로 되게 열심히 살아가시는 분들이세요. 진짜 오늘 하루를 우리 청년들 중에서도 조금 조금 뭐 그렇게 심하게 독특하긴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의 스토리를 가지고 살아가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꼭 함께 해주실 거죠? 네, 함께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저희 장학생 광고 아까 3부 예배 때도 나갔는데 이번에 이제 여기 여러분 보시는 대로 영광장학재단에서 장학생을 지금 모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 나이 에이지 브라켓이 35세 이하거든요. 그러니까는 아마 우리 팀 청년부 학생이신 분들 혹시라도 이렇게 자격 조건이 되시면 아마 apply 할 수 있는 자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이시는, 여기 보이시는 반대구나. 여기 보이시는 요 광고를 보시고요. 정확한 이 간지를 제가 카톡방에도 한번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 꼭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은 한번 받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또 financially 또 도움도 받으시고 또 그렇게 하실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조건이 그렇게 까다롭지 않은데 아마 네, 한번 보시고 저한테 연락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주저없이 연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는 우리가 좀 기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요. 여러분은 기도하고 계시죠? 기도. 기도는 우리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은 누구에게 기도를 하시나요? 뭐 당연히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시겠죠. 근데 사람들은 꼭 하나님께만 기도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여러 자기가 믿고 있는 신이나 자기가 전능하다라고 생각하는 존재에게 기도를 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믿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여러분은 어떻게 기도를 하고 계신가요? 혹은 여러분은 언제 기도를 하시나요? 혹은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으로 기도를 하고 계신가요? 우리가 기도만 생각해도 사실 굉장히 여러 가지 질문들을 던질 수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소개를 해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다라고 소개를 해요. 맞습니다. 하나님과의 그 conversation, 우리가 함께 대화하면서 또 서로의 의중을 알아가고 그런 게 우리는 대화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기도라는 것이 하나님과의 대화라는 거죠. 근데 그 대화가 자주 하고 계속하면 그 마음이 되게 깊어져요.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고 서로의 의중을 조금씩 더 깊게 알게 돼요. 근데 대화를 안 하다 보면 조금 서먹서먹해지는 거 여러분 아마 경험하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인간과 인간관계에서도 그러지 않나요? 잘 가다가 되게 친하게 지낼 때는 서로 이야기도 많이 하고 대화도 많이 하니까 서로의 진짜 눈빛만 봐도 딱 알다가 그 대화가 점점 횟수가 줄고 안 하게 되면 서로의 일상도 잘 모르게 되고 그 마음이 조금 소원해질 때가 있잖아요.
네, 다 경험해 보셨죠? 아닌가요? <laughs> 아무래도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 대화가 없어지면 관계가 조금씩 금이 가고요. 관계가 조금씩 단절이 되고 이 관계가 없어지면요, 완전히 잊혀지게 돼요. 근데 우리의 신앙생활이 마치 요런 이 곡선으로 계속해서 가지 않나 싶어요. 대화를 많이 할 때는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알 것 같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같은 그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또 그렇지 못할 때는 내가 언제 하나님을 믿었냐는 듯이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또 살아갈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기도의 그 습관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어떠한 습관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그리고 어떻게, 언제, 그리고 무엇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과 그런 대화를 하고 관계를 만들어가는가. 제가 이번 주에 이렇게 좀 찾아보다가 이 영상을 좀 보게 됐는데 되게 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 시간 한번 좀 나눠보려고요. 제가 영상을 틀어드릴 테니까 한번, 길지 않아요. 이 영상 한번 보고 오늘 목장 모임에서도 요거를 토대로 같이 한번 나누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혹시라도 잘리면 제가 다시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영상 한번 보시죠.
이 9년, 10년이라는 짧은, <laughs> 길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신앙생활 속에 굉장히 큰 신앙의 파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드리고 있는 이 새벽 예배가, 그리고 이 주일 예배가 어느 순간 되게 형식적이 된 것 같고, 그럼 내가 예배를 드려보지 말아볼까? 막 이런 엉뚱한 생각도 해보고, 그런데 결국 제가 목마르고 배고프고 힘든 상황 가운데 찾게 되는 건 역시 하나님이었고, 내가 매일 만나는 하나님, 그리고 매일 만나는 말씀이 내 삶과 연결이 되고 삶과 하나가 되면 내가 이런 궁금증이나 이런 것들, 뭐 한국교회에 대한 생각도 저 스스로 약한 신앙에 대한 게 그렇게 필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올해 하나를 반드시 몸의 습관으로 만들어야겠다라는 마음으로요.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일어나서 찬송 혼자서 하고, 그리고 영상 큐티로 15분 하나님 말씀 듣고 또 얘기하고, 그리고 저 혼자 기도하고. 작년까지는 좀 많이 구체적이었어요. 가족을 위한 기도, 근데 가족이 어떻게 어떻게 됐으면 좋겠고 이 상황 가운데서 벗어났으면 좋겠고. 그런데 올해는 아니다. 내 자세를 바꿔야겠다. 어떤 목적지를 정해놓는 게 아니고, 나는 뭐 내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충분히 대화를 하고 목적을 세워놨다고 하지만 결국 제 욕심이 많이 들어가 있었던 걸 또 많이 느꼈었거든요. 아니, 그게 아니고 정말 중요한 내 기도에 대한 자세, 예배에 대한 자세, 제 자세를 바꾸는 기도문을 이렇게 썼어요.
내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요, 내가 아버지를 떠나 늘 죄를 지었으나 아버지께서는 늘 나를 따라다니시며 긍휼을 베푸시고 나를 살리셨습니다. 이젠 아버지의 그 사랑을 자랑하고 실천하며 온전히 아버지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말로든 생각으로든 불평 불만하지 않겠습니다. 부정적인 의미가 담긴 욕과 나쁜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남을 향해 악한 생각을 하지 않고 비방하지 않겠습니다. 화를 내지 않겠습니다. 화가 나더라도 날이 지나기 전에 반드시 풀겠습니다. 내 삶의 목적을 먼저 생각하며 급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겠습니다. 사랑하겠습니다. 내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내 생명을 위해 택하신 부모님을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겠습니다. 내 주위를 사랑하겠습니다. 내가 속한 교회를 사랑하겠습니다. 교회인 나를 사랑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뭔가 일어나지 않지만 정말 이렇게 이 자세대로 바로 바뀌지 않겠지만 꼭 이 기도가 이루어져서 이 자세로 될 것이다 라는 희망으로 이제 매일 기도를 해요.
네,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 저는 이분 사실 잘 몰라요. 누군지 모르는데 전에 한번 기독교 영화 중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은 콜링이라는 영화를 그때 이제 제가 한번 그 조그만한 소그룹 모임 한번 하면서 보여드렸던 적이 있는데 거기에 나왔던 단역으로 나왔던 배우인 것까지만 알아요. 근데 이 영상 보면서 되게 이분이 되게 그래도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 보면서 되게 기도에 대한 생각들을 좀 해보게 됐어요. 어떠한 생각을 해보게 됐냐면 한 두 가지 좀 생각해 봤어요. 과연 우리는 어떠한 기도의 습관을 가지고 있는가? 이분은 아침에 일어나서 큐티하고 그다음에 기도하고 이런 시간들을 갖는다, 루틴하게 갖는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대화하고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따로 구별해서 가져야 될 텐데, 과연 우리는 어떠한 시간을 갖고 있는가라고 질문을 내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볼 수 있다는 거죠. 밥 먹을 때만 기도하는가? 아니면 잠잘 때도 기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사람마다 각자의 그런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우리가 기도의 그런 습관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새벽 기도를 나오니까 새벽에 주로 이제 기도를 많이 하는 편이고, 또 저만의 습관이 있다면 저는 꼭 출근해서 책상에 앉으면 기도 먼저 하고 시작해요. 그거는 제가 우리 교회에서 드렸던 습관 중에 하나예요. 무조건 성경부터 펼치고 기도 먼저 하고 이 사역을 시작하는 그러한 습관을 저는 나름대로 만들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아무리 바쁘다고 해도 사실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은 다 낼 수 있거든요. 단 1분이라도 정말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드리는 기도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가운데 과연 나는 어떠한 습관을 좀 들이면 좋을까? 혹은 나는 어떠한 습관을 지금 기도의 습관을 가지고 있는가? 나는 언제 이렇게 하나님과 그 시간을 구별해서 기도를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좋겠다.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 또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기도를 하는 자세예요. 기도를 하는 자세. 이분이 이제 마지막에 기도를 하는 태도를 바꿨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많은 부분 그렇게 얘기할 때가 많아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뭔가를 달라고, 뭔가를 이루어달라고, 뭔가를 요구하는 요구사항들을 끊임없이 얘기할 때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아쉬운 거, 우리 기도 제목이라고 하면 사실은 다 바라는 것들이잖아요. 내가 이루지 못한 것, 성취하지 못한 것, 앞으로 갖고 싶은 것, 뭐 이런 것들을 우리는 주로 기도한단 말이죠. 근데 이런 것들을 물론 우리가 구할 수 있지만 계속해서 이렇게 기도를 하다 보면 한 가지 함정에 빠지는 것 같아요. 무슨 함정이냐면, 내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거죠. 나는 내가 원하는 거를 하나님한테 얘기했는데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대로 들어주지 않았을 때 하나님의 부재를 우리는 하나님이 부재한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 사실은 그거는 옳지 않은 생각이거든요. 우리가 기도를 할 때 내 뜻을 이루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이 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우리 구약 성경을 봐도 늘 항상 하나님께서는 인간들로 하여금 먼저 하나님의 의중을 묻기를 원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원하셨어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백성들이 해야 되는 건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때로는 우리가 정말 우리가 하는 기도를 한번 점검해 봐야겠다라는 그러한 관점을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과연 나는 하나님의 뜻을 오늘도 묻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께서 이 내가 하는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물어본 적이 있는가? 물론 이게 답이 딱딱딱 나오진 않을 수 있지만 그래도 내가 원했던 시간에 이루어지진 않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가실 거라는 그 믿음이 하나님의 대답을 기다릴 때 생기더라는 거죠. 내 마음 가운데. 근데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바꾸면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우리의 삶의 태도를 기다림으로 바꾸면 우리 삶에 보이지 않았던 부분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걸 저는 되게 많이 경험했어요. 소위 말해서 우리가 소망이라 그러죠. 원하는 것만 계속 얘기하면 사실 거기에서 소망을 찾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도 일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이루실 것이라는 기다림의 태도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와 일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이 순간에 필요한 것들 그리고 앞으로 이끌어주시는 이 모든 나도 모르는 그 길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겠다라는 그러한 확신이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의 자세를 한번 바꿔보는 건 어떨까? 한번 그 부분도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 내가 하고 있는 기도, 한번 계속해서 요구만 하고 있는 기도를 하고 있진 않은가? 우리의 기도가 이제는 좀 하나님의 뜻을 기다릴 줄도 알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줄도 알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그 신뢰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기다리며 그 속에서 소망을 찾을 줄도 아는 그러한 좀 더 신앙의 깊이를 더해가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됐으면 좋겠다. 저는 이 영상 보면서 이 두 가지를 좀 생각해보게 되더라고요. 지혜롭게 신앙생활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 우리 아직 바꾸지는 않았지만 우리 계속해서 제가 슬기롭게 신앙생활 하자라는 슬로건으로 계속 지금 이 모든 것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정말 슬기롭게 우리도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한번 나눠보려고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 혹시 아직 중간에 들어와서 못 보신 분들은 제가 링크도 남겨놓을게요. 그래서 아니다, 다시 보기로 보셔도 됩니다. 다시 보기로 보시고요. 질문은 제가 지금 방금 올려드렸습니다. 나는 어떠한 기도의 습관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가? 여러분 한번 꼭 생각해 보시고 함께 서로서로 한번 나눠보시고 서로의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 영상을 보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 심플하게 한번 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이런 부분에서 되게 inspire가 되게 됐다. 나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동감이 됐다. 자유롭게 여러분의 의견을 한번 나눠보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질문은 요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 목장 모임 가셔서 오늘 기도에 대한 여러분의 습관을 한번 점검해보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기도, 그리고 우리 동역자가 생각하는 기도가 무엇인지 꼭 한번 점검해보시고, 진짜 더 중요한 거 있어요. 여러분 기도 제목을 나눴으면 우리는 서로 그걸 위해서 기도해줘야 돼요. 그게 우리는 중보 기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그냥 저한테 리포트 하려고 기도 제목 나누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기도 제목이 모아졌으면 꼭 카톡방에 올려주셔서 우리 모든 사람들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우리 한번 읽읍시다. 읽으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나눠진 그 기도 제목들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꼭 읽어가면서 한번 여러분 기도하는 그 시간에 한 번이라도 들춰보는 그러한 기도의 운동이 한번 우리 팀 청년부 가운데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질문 두 가지 나눠보시고 은혜 넘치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할게요. 안녕, 잘 가요. 안녕, 안녕. 안녕. 끝난 줄 알았지? 잘 가.